안녕하십니까, 인니건축입니다. 오늘 일요일 아침이고요. 예, 아직 제 와이프가 자카르타 있는 관계로, 네, 족자에서 지금 총각생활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지금 하얏트 골프장이고요. 옆에 지금 호, 호텔이 있고요. 어, 여기에 또 호텔 옆에 골프장, 그 골프장까지는 아니고 뭐 셔틀 나인홀 그 있습니다. 그냥 동네 놀이터 정도 있습니다. 아, 제가 요즘에 열심히 공을 치고 있습니다. 저기 일단, 일단 이제 애기랑 이제 와이프가 없으니까 제가 시간이 많, 많겠죠. 총각은 시간이 많잖아요. 그래서 골프를 열심히 치고 있고, 어, 인도네시아에서 그, 이 골프를 이제 치고 그런 이유는 사실 저는 나름대로 이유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마음을 다스리려고 칩니다. 아, 어제도 좀 제가 좀 기분 나쁜 일이 있었거든요. 어, 뭐, 어, 우리 구독자님한테 뭐 말씀을 하소연 좀 하자면, 이 진짜 이, 이 나라가, 인도네시아가 국교가 이슬람은 아니에요. 근데 인구의 그냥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슬람이에요. 이슬람, 이슬람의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많죠. 대다수죠. 근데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도대체 이슬람은 뭐 어떤 종교길래, 이게 또 종교 얘기해가지고 또 철퇴 맞는 거 아닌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그 종교는 도대체 어떤 종교길래 이토록 사람들이 거짓말도 많이 하고 사기도 많이 칠까 뭐 이런 생각도 해요, 가끔은. 근데 뭐 종교랑 상관없이 사람이 뭐 그러니까 어 뭐 그럴 수 있는 거고. 근데 사실 어제 옆에 땅을 그 하나 놔가지고 매매를 한번 해볼, 해보려고 땅을 보러 갔어요. 땅을 보-, 땅도 보고, 옛날에 얼마 전에 땅도 찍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땅 주인이 가격을 확 낮추어 가지고 그래서 보러 갔어요. 그럼 이제, 이제 토지 대장을 보거든요. 토지 대장을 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물었죠. 봐도 되냐? 어, 진본을 봐도 되냐? 어, 봐도 된다. 이걸 사진 찍어서, 사진 찍을 수도 있냐? 사진 찍으라. 근데 이제 사진 찍다가 이 사람이 확 가져가요. 네, 근데 저는 사실 그 사람 심정도 이해가요. 이 보통 사람들은 다 그 부동산 매매를 할 때 이게 이제 평생에 한두 번 있을까 말까 한 일인 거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이 토지 대장, 족자의 토지 대장을 그 duplikat이라고 인도네시아 말로 그러는데, 그 복사, 이중 토지 대장을 만들어 가지고 그 분쟁이 그 생긴 게 많았었어요.
비율이 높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사람, 그 사람이 지-, 그 어제 그 땅 팔려고 했던 땅 주인이 그게 겁난 거예요. 근데 이제 저 입장에서는 내가 그 물건을 봐야지, 그렇잖아요. 물건을 봐야지. 그 물건은 토지대장 진본이거든요. 복사본 딴 거 볼, 볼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또 그 다음에 허락을 본인한테 다 맡고 하는 일인데 그렇게 나오니까 아, 황당하고, 예, 굉장히 황당하고 기분도 나쁘더라고요. 예, 허락을 받고 한 거니까. 나 그래서, 그래서 그랬어요. 그 양반한테. 물론 그런 일이 불-, 발생할 수도 있고 그렇다. 그래서 내가 허락을 받지 않았냐. 어, 그렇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입 다물고 있는 거죠. 예. 근데 이제 이해는 가요. 이게 이 토지 부동산 쪽으로 이 사기꾼들이 워낙 많으니까 무서운 거죠. 그 양반 입장에서는. 이해는 가는데, 예. 근데 저는 하여튼 이해는 가는데 <laughs> 머릿속으로 이해가 가는데 어쨌든 그 상황이 닥치니까 기분은 굉장히 나쁘더라고요. 그래서 아, 하지 마라. 내가 뭐 당신 보고 강제로 땅을 팔려는 것도 아니고 당신의 매물을 내놔가지고 그래 내가 그걸 보고 당신이 가격을 낮춰가지고 내가 그걸 보는 건데, 어? 어, 그래서 뭐 그런 얘기죠. 어. 그런 그 인도네시아에 살다 보면 그런 황당하고 뭐 사실 좀 미개한 일이라 그럴까? 그런 일들이 많이 발생해요. 예. 그걸, 하, 그걸 일일이 제가 화내고 따지고 그걸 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 자체 개념이 없으니까. 자, 보세요. 지금 중앙선 도로가 있죠? 중앙선이 있잖아요. 중앙선 생명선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중앙선 침범하면 안 되죠? 근데 여기 다 침범해요. 이렇게. 아무 상관이 없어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럼 제가 처음부터 중앙선 침범을 했을까요? 아니요. 이 나이 운전을 하다 보니까 이 나이 적응돼서 그런 거예요. 제가 한국 가면 제가 뭐 그 벌칙, 범칙금, 어, 이렇게 운전하다가는 범칙금 엄청나게 많이 내겠죠. 다 중앙선 침범으로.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그, 이런 황당한 일도 겪고 이런 좀, 어, 억울한 일도 겪어요. 어, 우리가 외국인이기 때문에 좋은 점도 있지만 나쁜 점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사람들이 좋은 사람도 대-, 좋은 사람이 진짜 대부분이지만 약간 그 사짜 애들도 많아요. 진짜 눈에 보이는 사짜 애들도 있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 문화가 다르고 이게 말하는 그 취지가 다르다 보니까 어, 그 살짝 오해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그러니까 당장에 어제 같은 경우도 그 집주인 내가 보니까 그 땅은 아버지 거고, 이제 어머니가, 아버지는 돌아가셨고 죽었고, 예, 오십 년생 있는데 죽었고, 그 어머니가 있고 그 아들이 이제 땅을 파는 건데, 예, 뭐 만나보면 착한 사람이겠죠. 어, 뭐 그런 사람들이 나쁜 사람이겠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거죠. 근데 오해를 내가 받을 이유도 없고, 어? 만들 이유도 없었고, 없었는데 괜히 그 사람 그냥 오해하는 거예요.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런저런 황당하고 좀 사-, 속마음은 짜증도 나고, 그렇죠. 어? 화도 나고, 뭐 소리도 치고 싶고, 그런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되는, 뭐 해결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요. 제가 어떤 상황에 다쳤을 때, 상황에 다쳤을 때 대부분은 제 잘못이 아니에요. 대부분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제 잘못이 아니에요. 근데 그런 일을 겪고 해도 평정심을 잃지 않고 그걸, 어, 슬기롭게 헤쳐나가야죠. 때로는 제가 좀 손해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만 더 이상 크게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이렇게 살살 봉합하는 거죠. 속마음은 짜증나고 뭐 그런데, 하지만 짜증나고 화내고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무슨 해결이 나겠어요? 그래서 제가 골프를 칩니다. 골프도 그렇잖아요. 그냥 골프를 치면 나가면 이때 그 푸른색, 여기는 사시사철 잔디가 푸르죠. 푸른색 잔디가 보면 좀 풀리죠. 사람 마음이, 사람 마음이 풀리고, 그 다음에 골프고 이 자세를 스윙을 하잖아요. 자기 속마음에 이 막 멀리 보내고 싶은 이 막 욕심, 그러면 힘이 들어가고 그러면 샷이 안 맞죠. 그리고 또는 이제 평정심, 평정심을 잃어버리면 샷이 절대 잘 맞을 수가 없거든요. 그걸 이제 운동을 통해서도 저도 이제 그 뭐랄까 연습을 한다 그럴까, 그런, 그런 택이죠. 예. 그래서 제가 골프를, 제가 그래서 들은다고 해서 골프를 타수가 저 잘 치는 게 아니에요. 저 백돌이에요. 네, 십, 십몇 년을 치는데 아직도 백돌이에요. 백돌입니다. 그냥 좋아는 해요. 너무너무 좋아는 해요. 일단 거기가 좋아요. 골프장이. 그럼 제 마음이 약간 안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 푸른 잔디를 보면. 예. 어, 물론 이제 여기서 기분 나쁜 일도 있고 뭐 그래요. 근데, 아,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예, 예. 여기서 이제 한국은 정확하게 법치주의 국가, 어? 그런 이제 법적으로 분쟁이 났을 때 해결할 수 있지만, 여기는 법적으로 분쟁 나봤자, 해결하려고 해봤자 이제 서로가 쌍방간에 졸라 피곤해지는 거죠. 승자가 없는 거예요. 패자만 있는 거예요. 예.
그건 뭐 나중에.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은 가장 좋은 거는 무시하라. 어, 이나마는 무시하라. 어, 뭐 이슬람 뭐 종교에서 나온 말이겠지만 서로 이제 합의 보는 게 제일 좋죠. 아, 그래서 제가, 제가 피해를 안 당하는 게 좋아요. 교통사고도 제가 여기서 굉장히 잘 조심하면 뭡니까? 뭐 합니까? 뒤에서 오토바이가 뒤에서 지가 속도 내다가 속도 내고 지가 핸드폰 보다가 때려박으면 제가 사고 당하는 거죠. 그럼 뭐 저 오토바이 타는 애가 저 제 차 이거 뭐 수리비 주겠어요? 어? 사실 이 이나가 차값도 비싸지만 이게 부품값도 비싸요. 예. 부품이 비싸요. 정말 비싸요. 저번에 이 차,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 저기 오만, 아, 육만 킬로 돼가지고 닛산 서비스 센터에서 서비스 한번 받으면 그때가 오백육십만 원 나왔, 오백육십만 루피아 나왔으니까 한 오십만 루피아 돼요. 오, 오십만 원 돼요. 한국 돈 오십만 원. 그 솔직히 말해서 소나타보다 더 비싸잖아요. 이 유지비는. 그죠? 소나타도 그 정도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해- 그냥 엔진 오일 갈고 뭐 체크하고 뭐 필터 필터 갈고 뭐 그런 거예요. 특별하게 큰 부품을 간 것도 없어요. 오백육십만 루피아, 한국 돈 오십만 원. 예. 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골프를 치면, 예, 평정심을 잃지 않고 또 기분도 그렇게, 그렇게 또 마음을 푸는 거죠. 어, 혹시 이제 여기에, 에, 뭐 여기나 한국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한국도 화날 일이 있고 짜증날 일이 있지만 어떤 식으로든 풀잖아요. 그게 뭐 술이 됐든 뭐가 됐든 건, 그런데, 근데 뭐 술로 푸는 사람도 있고 뭐 담, 줄담배를 펴서, 근데 그건 사실 다 몸에 나쁘니까 지금 인도네시아에서는, 그러니까 족자에서는 제일 좋은 게 이렇게 가까운데, 지금 제가 사는 정말 가까운데, 어, 가까운데 지금 골프장이 지금 있거든요. 사실은 지금 제 우리 집에서 콤파스 그려서 삼십 분 반경에 골프장이 세 개 있어요. 삼십 분 안에 다 갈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어, 한다고요. 예. 그래서 이제 이 족자 라이프에서 이 그냥 그 짜증나고 화나고 황당한 일도 겪을 수 있고 뭐 다 있을 수 있는데, 이걸 푸는 방법을 뭐 술을 드시, 술을 드, 드신다든가 뭐 그러진 말고, 예, 같이 이제 공 치면서 푸른 잔디 보면서, 어, 푸는 게 제일 좋지 않나. 그게 지금 제가 인도네시아 생활하면서 그 점차적으로 이 개선하잖아요, 사람이. 이걸 바꿔가는 제 그 방식, 삶의 방식인 것 같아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오늘 뭐 정면에 저 트란스 족자라고요. 어, 저 시내버스 있습니다. 어, 저, 좋아요. <laughs> 요즘에, 요즘에 점점 더 족자도 저런 대중교통도 발달하고 저 버스 좋아요. 어, 에어컨도 나오고요. 깨끗해요. 어, 저도 몇 번 타봤는데 깨끗해요. 요즘에 노선도 지금 확충돼 가지고, 예, 여러 군데 많이 가는데 도대체 이제 저 노선이 어디로 가는지 저는 잘 몰라요. 근데 이제 예전에 이 길에 저 버스가 없었는데 최근 몇 개월 전에 저런 버스가 생겼어요. 족자도 지금 점점, 점점점, 점점, 어, 발전하고 있는 겁니다. 예, 예. 발전하고 있어요. 예. 어쨌든 그냥 일요일날 혼자 공을 치면서 그냥 이제 그 골프 예찬론이랄까? 골프 치는 뭐 그런 이유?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려봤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